전의경 특채 준비한 학생들이 이제 있을 텐데 그 학생들 보면은 경찰학 그 범위를 보니까 범위는 일반하고 똑같죠. 이번에 한 달 전에 나온 그 커리를 보니까 범위는 똑같더라고요. 똑같은데 지금 전의경 특채 문제가 몇 문제가 나올지가 아직은 좀 잘 발표가 되지 않았어요. 그죠? 맞죠? 그죠? 그래서 지금 전의경 특채 학생들이 이십 문제가 나올지 사십 문제가 나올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사십 문제가 나온다면 일반하고 똑같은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이십 문제가 만약에 나온다 이러면은 일반하고는 분명히 범위가 줄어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방향이 좀 달라질 것 같은데 일단 사십 문제는 일반하고 똑같으니까 그거는 뭐 제가 뭐 별도로 얘기를 안 하고요. 만약에 혹시라도 경찰학이 일반하고 범위는 똑같은데 이십 문제만 나온다 이렇게 된다면 그걸 전의경 특채 준비한 학생들은 그렇다면은 굳이 이제 일반처럼 많이 볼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나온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커리는 일단 기본, 네, 기본은 무조건 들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거 듣은 다음에 그 심화 이론 있죠. 이런 행정법은 굳이 듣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나온다면. 거기다가 우리가 조금 이제 추가할 게 기출문제. 그래서 기본 이론과 기출문제 이 두 개가 가장 기본인 베이스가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두 개 중심으로 보신다면은 이십 문제가 나온다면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 친구 이제 강의가 일 단계로 들어가잖아요. 네, 내 친구는 이제 요약집입니다. 요약집이고 이번에 이제 나온 페이지가 한 삼백사십 페이지쯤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늘 얘기를 하지만 기본서 있죠. 기본서하고 이제 이번에 행정법이 들어가서 행정법 책이 이렇게 두 권이 있는데 그걸 제대로 뭐 여러분들이 단군화시키면 굳이 내 친구라는 책은 필요 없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 학생들이 막판에 이제 시험 다가오면 그 단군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좀 그 기본서를 전체를 보는 거 좀 시간이 오래 걸리죠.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내 친구를 좀 많이 선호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기본서가 제대로 돼 있다면 굳이 내 친구를 뭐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내 친구 수업을 할 때 제가 기본서 페이지를 불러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감안하시고 뭐 기본서가 제대로 있으시면 뭐 굳이 내 친구를 구별 필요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만약에 내 친구를 선택하셨다면 뭐 내 친구를 이제 계속 반복하셔야 되겠죠. 반복하시고 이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처음 공부를 시작한 학생들이 있을 텐데, 처음 공부하는, 공부 시작한 학생들은 교재는 경찰학은 일단 당분간은, 당분간은 어, 개정 계획은 아직은 없거든요. 없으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은 하나 더 이제 처음 시작한 학생들한테 조금 이제 부탁 말씀 드릴게, 어차피 우리는 경찰학이라는 과목을 시험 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맨 처음에 공부할 때부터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야 기출문제 풀어보면은 방향 설정하기가 되게 쉬워져요. 기출문제와 비슷하게 문제가 나올 테니까. 그래서 기본서 수업을 들을 동안은 꼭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봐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경찰학에서는 행정법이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행정법이 문제가 되는데, 제가 이제 어디까지 행정법이 나올지는 저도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한테 심화 이론을 통해 가지고 행정법을 굉장히 제가 이제 많이 했죠. 많이 했는데, 근데 그 행정법 전체 중에서 우리 경찰과 관련된 파트 이런 부분들이 좀 몇 군데 있거든요. 그 중에 다가 아니고. 그래서 그 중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우리 시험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부분만 내 친구에 넣었어요. 모든 게 다 넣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 지금 공부한 지 그 이번에 필압에서 그 최종에서 떨어진 학생들이 있다면은 그 학생들이죠. 그 학생들은 그 조금 기출문제를 일 단계 들어가기 전에 기출문제를 한번 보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내 친구 들어가가지고 내 친구만 계속 반복하면은 뭐 여러분들한테 크게 문제가 되거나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물론 어디까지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뭐 장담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내 친구만 제대로 거기 있는 것만 수-, 소화를 해도 어, 내 경찰학 때문에 무슨 시험에 떨어진다 이러진 않을 겁니다. 일단은 커리를 잠깐만 말씀드리면 기본이 제일 중요한 강의죠. 그래서 기본을 열심히 들으시고, 그리고 이제 기본을 아까 들으시면서 기출문제, 배웠던 부분과 관련된 기출문제를 풀어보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야 방향성 설정이 더 쉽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번에 뭐 행정법이 우리가 추가됐다고 하잖아요. 추가됐는데 지금 내년 이 차, 이 차 준비한 학생들은 내년 일 차 시험 끝나고 행정법 심화 이론을 다시 할 거거든요.
할 건데, 그래서 일단은 지금 시작한 학생들은 행정법을 들으실 거면 제가 기본 강의 때, 기본 강의 때 행정법은 이 부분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일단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 이 부분만 먼저 일단 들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기본 이론을 들으시면은 어떤 부분이 중요한 건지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만 일단 한번 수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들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인 행정법 공부는 나중에 일 차 시험 끝나고 그때 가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리하게 행정법을 막 다 들으려고 하거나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충분하니까 시간적으로는. 자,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이제 경찰학이 어렵죠. 특히나 경찰학은 음, 이해할 부분, 이제 행정법 파트는 철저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지만 기존의 경찰학 같은 경우에는 암기할 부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냥 생 암기할 부분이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위원회라든가 뭐 숫자라든가 이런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생으로 그냥 암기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좀 느꼈던 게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공부를 할 때 여러분들은 일단 눈으로 책을 읽죠. 눈으로 책을 읽습니다. 근데 공부 방법 중에서 눈으로만 그냥 보는 건 그렇게 뭐라고 할까요? 효과적인 것 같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일단 우리가 그 생으로 암기해야 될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눈으로만 읽으면요, 자기가 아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근데 실제로, 실제로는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카페에다가 그 숫자, 숫자라든가 위원회만 따로 정리해 가지고 올려놓은 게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다운 받으셔가지고 자꾸 자꾸 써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만 읽어보는 것보다는요, 자기가 직접 써보는 게 정말 훨씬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또 써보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는 건 제가 강의를 해보니까 말하는 거야. 상대방한테 한번 말해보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상대방한테 말해보는 그런 기회는 갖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수험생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자꾸자꾸 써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카페에다가 그 자료 같은 거 올려놨으니까 다운 받으셔가지고 한번 써보고, 그래서 써보면은 여러분들이 쓰는 것도 있을 것이고 모르는 부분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모르는 부분 다시 한번 공부하고, 그리고 그 자료는 버리고 다시 또 다운 받아가지고 또 한번 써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요, 그 암기 부분이 조금 더 여러분 수월할 수 있거든요. 최근에 이제 제가 상담을 했던, 그러니까 상담을 한 게 아니고 어떤 학생이 저한테 이제 고맙다고 음료수를 이제 뭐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그 학생이 이제 하는 얘기가, 얘기가 이제 모의고사 학원에서 모의고사를 보면은 이번에도 이제 모의고사에서 백 점을 맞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 점 맞기가 쉽지 않은데 넌 어떻게 공부했니? 이렇게 보니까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그 방법을 굉장히 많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짜투리 시간마다 계속 그런 자료를 너무 많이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맨 처음에는 한번 본다고 하더라도 다음에 또 잊어먹겠지만 어느 정도 몇 번을 봐놓으면은 머릿속에 좀 각인이 되거든요. 한 번 딱 박히면은 그때는 얼마 정도 안 보더라도 잘 잊어먹지 않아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자꾸자꾸 이렇게 써보기도 하고 반복하고 이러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경찰학 암기할 부분들은. 생각하시고 조금 경찰학 점수가 저조하거나 암기가 잘 안 된다고 하는 학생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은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형사법을 배우시고 헌법 배우시고 이제 경찰학 배우는데 그 우리 기본 처음 듣 공부한 학생들이 물론 이제 인강을 듣는 학생들이 주로 이제 문제가 될 텐데 인강 듣는 학생들은 형사법을 이제 들으셨으면 그 다음에 저는 경찰학보다는 여러분들이 헌법을 공부하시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경찰학을 나중에 이제 공부하면 아시겠지만 경찰학은 굉장히 이제 잡학이죠. 이것저것 여기저기에서 다 따와가지고 이제 만들어 놓은 학문이라서 형사법하고 헌법을 공부한 다음에 경찰학 공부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저기, 그러니까 형사법에 있는 내용들이 경찰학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헌법에서 배우시던 내용들도 경찰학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두 과목을 먼저 공부하시고 헌법, 그러니까 경찰학을 제일 나중에 하는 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공부 쪽으로 조금은 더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